네, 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조현덕 초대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리덕스 조현덕이라고 합니다.
덕다에서 이제 올리덕스로 이제 복귀를 하셨죠.
예, 개명을 해가지고 이제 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 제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유튜브가 역시.
예.
그래서 오늘 대선배이신 일극장님께 한번 한 수 배우러 온 날이고요.
그러니까 올리덕스는 이제 또 뭐 보니까 스태프들이 또 있던데.
어, 저희 그 옛날에 학교 선배, 학교 선배랑 그 친구들 몇 명 해가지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혼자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힘들더라고요, 혼자 하시는, 혼자 하는 게.
혼자 하는 게 힘들죠. 뭐 전 힘든데 열심히 하는 편이죠.
일국님도 힘들지 않으세요, 혼자 하니까? 저는 이제 근데 일국님만큼의 능력치가 제가 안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리고 오늘도 결국 이 팀으로도 안 돼서 일국님의 도움까지 받으러 왔지 않습니까, 제가?
어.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왜 자꾸 존망한 채널을 왜 다시 살리려는 거야? 그냥 이미 존망했는데 그냥 존망한 채널 살면 안 돼? 왜 살려고 발악해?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 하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어.
저도 좋은 대학교 가려고 공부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 어. 어, 그럴 거면 왜 다이어트 선언하고 잠수 탔어? 그러니까 행보가 안 맞는데?
그러니까 사춘기였던 거죠.
그,
그러니까 비행 청소년 루트를 잠깐 탔어가지고, 아, 진짜로 뭐 비행을 한다는 소리는 아니고 우주 비행 같은 느낌인 거죠.
아, 비행이 돼? 이 몸으로? 어, 어, 되게 여유롭게 잘 받는다.
원투웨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사실.
그래서 오늘 일단 촬영 온 현덕이랑, 또 현덕이가 또 피자 시켜줘가지고.
피자, 얼굴, 피자!
근데 오늘, 오늘 좀 태도가 좀 예의 바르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자수고를 했다 와서 예의 발라진 건가?
저는 제가 아무래도 좀 큰 잘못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어. 다이어트 선언하고 일 년 동안 쳐놀다가 돈 떨어지니까 이제 채널 개편해서 나온 게 잘못이라는 거지?
그렇죠. 죽을 죄까지는 아니긴 한데,
어, 아니야, 근데 너는 죽을 죄는 아니지만 시청자들한테 죽을 죄를 진 거지.
음, 구독자들은 비만한 죄죠.
그니까 알고 있네.
저는 죽일 놈입니다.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너가 뭔가 되게 좀 열심히 하려고 한다 좀. 도우가 되게 얇아. 약간 전 같아.
아이 씨발 하수년아, 피자를 잘 보여줘야지 사람들한테.
아, 이거 십 년 전 건데.
와우.
어쨌든 뭐 덕다에서 올리덕스로 다시, 돌아, 다시 돌아왔잖아. 마음가짐이 어때 요즘?
아, 그래서 오랜만에 요새 좀 쉴 시간이 없어요.
어.
편집도 하고 그리고 촬영도 해야 되고, 그리고
쉴 시간이 없다? 왜냐면 너 편집자 일하면서 시간 쪼개가면서 하는, 하는 거니까.
음 오랜만에 좀 이렇게 각박하게 살면서 사는 그 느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당연히 쉬면 안 되지. 쉴 때 아니야 너 지금. 네 조회수에 잠이 오냐? 현덕아, 네 조회수에 잠이 와? 더블비 형들이 나한테 그런 말 했었어.
뭐요?
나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일구가 이십 대 때 쉬는 거 정신병이다. 진짜야.
<laughs> 아, 진짜요?
어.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요, 그거?
아, 그러니까 그만큼 열심히 살아라 이런 느낌이지.
아, 아, 그쵸, 그쵸. 저는 그 더블비 형님들이랑 친분이 없어가지고 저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 얘기의 요지가 그게 아닌데.
아, 근데 이제 저희도 내일 모레면 이십 대가 끝나잖아요, 사실. 이제 쉬어도 되는 거? <laughs> 이제 저 좀 있으면 서른인데 쉬어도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너가 너무 그런 의견 하나하나에 다 반박을 한다. 내가 보니까 너가 좀 자기 방어가 좀 있어. 좀 내려놔 그런 거를.
아,
난 너가 좀 이런 건 재밌다.
어?
<laughs> 이런 건 재밌다. 그러니까 좀 내려놔. 남들이 혹평할 수 있어. 네 영상 재미없다.
맞습니다.
조현덕 입냄새 좆된다.
맞습니다.
존나 뚱뚱하다. 살 처져가지고 여기 뭐 살 들면은 막 이상한 냄새 난다. 이런 것도 그냥 받아들여, 희극인으로서.
음, 이거는 솔직히 말할게.
아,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그래?
왜냐면 봐봐. 약간 이런 거야.
어, 어.
와, 너 못생겼다. 그냥 딱 이 정도라서.
그냥 더 해버려. 그냥 입냄새 난다 그러면 어, 그냥 차라리 그게 나아.
응. 아, 이러라고?
그냥 어, 씨발 뭐 이거는 희극인에 대한 자세가 아니야. 뭐든지 다 웃음으로 승화시켜야지. 그러니까 좀 유하게 받아.
넌 수염 민 거야?
나 오늘 수염 안 밀었어.
그래? 아니, 수염 자국 존나 많네? 근데 곰부에 수염까지 있으면 더블 아니야? 약간 너 피부랑 피자랑 비슷해.
응, 왜요?
아, 그게 재밌게 <laughs> 그게 재밌게 받았다는 거지?
아, 딱, 아, 딱히 할 말 없네. 난 기분 나빠 보이지 않잖아.
아, 아, 그래, 그래.
이런 거. 약간 이런 스킬들. 너가 이게 유튜브가 하루하루마다 트렌드가 바뀌어. 일만 달이냐 웃겨?
오케이.
팔만 달이가 얘기하는데?
누군가 나를 공격했을 땐, 응, 왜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기분 좋게 받아라 이거지. 공격하는 사람도 너가 정색하고 바라고 그렇게 공격을 하는 게 아니야. 어? 듣고 있어?
응.
그럼 리액션을 해. 씨벌탱아.
와우!
근데 근본적인 질문 하나 할게. 맨날 들어서 지겨울 수도 있는데 시선으로 느껴지지 않아? 무슨 질문인지?
살 안 빼냐고?
살 안 빼?
일곱 맞고 있어.
라고 스파게티를 비비며 라고 스파게티를 맛깔나게 비비며.
양이 좀 줄긴 했어. 그러면 씨발 먹방을 하자고 했는데 안 먹어?
근데
그냥 뭐 음식 두고 그냥 보고만 있어?
너가 살을 뺀다고 한 지가 한 이 년이 넘었는데 왜 그대로인 거지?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살아가니 너는 요즘?
그냥 보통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냐? 그냥 뭔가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 같은데 난.
어. 네 몸을 보아하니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 같긴 하다.
많이 흘러가긴 했죠.
부릉부릉 한번 해줘. 아, 먹, 먹을 때 부릉부릉 한번 해줘야지.
아, 미안.
이제 올리덕사 몇 명이지? 구독자가?
일 점 칠만 명 정도 됩니다.
올해 구독자 목표 삼만? 이런 노래를 불러주고 싶네. 되겠니? 너 정말 되겠니?
응, 왜요? 근데 소신발언 할게요. 되겠니가 아니라 잊었니예요. 그 노래를 잘못 부르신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감은 있네 확실히. 너가 유튜브는 배울 게 없어 사실. 너도 알잖아. 뭘 배워? 살이나 빼 씨발놈아 유튜브 배우기 전에.
저도 뭐 배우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모기시 한번 하러 나온 거예요. 당신 한번 쓰려고 찍을 거 없어가지고요.
아,
근데 씨발 당신이랑 한번 하려고 나온 거예요.
그런 의도, 의도여도 그렇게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뭐다? 프로와 아마의 차이다. 너 그러고 씨발 또 올리석도 한 뭐 한 깔짝 한 삼 개월 또 열심히 하겠지. 또 조회수 안 나오지 반응 안 좋으면 갑자기 또 안 올리고 그럴 거 아니야? 맞잖아. 아니야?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야?
아, 저도 이제
아 그럼 여기서 선언해. 올리덕스 유기하지 않겠다 이렇게. 왜냐면 일을 저질러놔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일주일에 영상 한 주라도 쳤을지 삭발하겠다 예를 들면.
근데요.
어. 그러니까 너는 지금 태도가 좆같아 그냥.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알겠거든요.
어.
그렇게 했다가 접은 건데요? 그렇게 해가지고 쉬운 건데?
그러니까 더 쓰레기네 너는. 그걸 하고 런친 거네.
기대감을 잔뜩 주고 도망간 거죠.
어, 상습범이네.
그래서 이제 신뢰를 주도록 노력해야죠. 약간 연인관계 같달까?
그러니까 어떻게 신뢰를 줄 건데? 지금 일 년 동안 유기하고 다시 나와가지고 뭐 올리덕스니 뭐 씨발 족도 재미없는 거 올리니까 사람들이 보겠냐?
열심히 해야죠. 씨발 어떡해요.
저 태도가 이게 아니야.
열심히 해야죠. 정말 이번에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네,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아 이번 주 한번 열심히 해봐.
저도 그리고 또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저 도와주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분들한테도 미안해서라도 제대로 해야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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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딱 말하겠습니다. 현덕이가 올리덕 접는다? 저 이 새끼 언팔하고 다시 안 보겠습니다.
제 결혼식에도 안 할 건가요?
이 몸뚱아리로 결혼이 돼?
만약에 제가 일극장 꺾는다.
아 구독, 구독자를 따잇한다.
예, 구독자 따잇한다. 이 새끼 언팔하고 다시는 안 보겠습니다.
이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되겠니? <laughs> 너 정말 되겠니?
아무튼 오늘 조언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국씨의 오늘 조언들이 저도 뭐 장난식으로 받아친 것도 많지만 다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
예, 일국씨가 괜히 성공한 스타인 게 아니잖아요.
아니 또 그렇게 깔면은
아, 저는 일국씨처럼 인생을 살고 싶어요.
갑자기?
일국의 반만큼만 살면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갑자기? 이거 보시는 분들 이제 채널 댓글에다가 현덕이 악플 한 번씩 달아주세요. 정신 차리라고.
어? 아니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나요?
아니 왜 그러니까 너도 마인드 컨트롤 해야지 보면서.
아, 알겠습니다.
어 악플 한 번씩 달아주세요 현덕이. 그럼 너 거기다 댓글 하나씩 다 달아?
아, 약간 우리만의 약속인 거죠.
어때?
알겠습니다. 저한테 악플 써주시는 분들께 댓글을 최대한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니까 이 영상이 올라간 직후에 이 영상 댓글에 현덕이 악플을 써주시면 <laughs> 현덕이가 대댓글을 달 겁니다. 야 수련이라고 생각해. 유하게 받는 수련. 현덕이를 향한 비난과 악플 써주세요. 어떻게 오랜만에 나온 소감 한번.
일극장 여러분들 그동안 너무 보고 싶었고요. 일국이랑 못 만난 지 좀 됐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서로 담소 나눠 주었고요. 함께 유튜브 촬영까지 해서 너무나 즐겁고 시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속마음.
잘 빨고 갑니다.
올리덕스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열심히 시작, 시작한다고 하니까 저희는 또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뭐야 이게 씨발.
호잇! 빨리 해줘. <laughs> 한 거야?
응.